여기 내 번호인데 이따가 전화 한 번만. <laughs> 아니 다른 남자들이 날 가만두지 않는데 이건 너한테만 주는 거야. 이따가 전화 한 번만 줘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여보세요?
아이
아이? 아구이뽀 밥 먹었어?
안 먹었어. 이따가 붕어 오면 같이 먹자.
나 안 그래도 방송 키기 전에 제로투 보면서 나 씻고 막 그랬단 말이야. 아니 누나 진짜 요즘 운동 빡세게 하나 보다. 다리 근육 뭐냐?
사람들 극락 안 치고 극락 친 거 알아? 극락 꾸락 꾸락.
그리고 누나 렌즈 진짜 잘 어울리더라. 거기다가 이번에 쌍수 잘 됐잖아.
무슨 얘기했지.
조합이 좋더라.
야, 쌍수하기 더 좋았는데 이딴 채팅 치는 네가 제일 나빠.
아니 근데 난
이미 돈 들여서 했는데 그런 얘기 듣고 싶겠냐고. 뒤질래? 내가 뭐 이거 족밥 같아?
주먹 봐 존나 족밥 같아.
족밥 같냐고.
왜? 어 씨발.
<laughs>
<laughs> 아 진짜 존나 미안해. 아니
아위 늦어서 미안.
안녕.
좀
12시에 모이자 그래. 지금 몇 시야?
미안. 머리 박을게.
맞았네.
아 근데 이거 뭔가 평소대로 대답을 하는데 캠이 켜져 있어가지고 너무 적나라하게 보인다.
너도 그럼 마스크 써? 뭐해?
그래서 소리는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그 마스크를 끼고 오.
됐어, 됐어.
먹기 전에 감블러 선생님의 축가? 나 밥 먹기 전에 축사가 있겠습니다.
축사.
네, 오늘 일단 이런 분위기 있는 자리에 초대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형님들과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붕어가 완전 몇 살이지?
23일걸?
야 진짜 붕어가 한두 살만 더 늦게 태어났으면 진짜 아구이뽀한테 누님이 아니라 이모라고 불렀어야 됐어 진짜.
에이, 아니야.
지랄이네 또. <laughs> 미친놈인가?
내 앞에 있는데 왜.
밥이 참 맛있구만. 아 밥 먹어.
방송 키고도 뭘 안 먹는데 캠 키고는 처음 먹어봐.
너도 내리고 먹어 그러면.
좀 씻고 똑띠똑띠하게 말해. 뭐라는 거야.
아니 방금 얘기한 데잖아.
그냥 먹으래. 붕어는 아구이뽀 얼굴 본 적 있어?
난 없어.
완전체로?
아니?
까비.
기회가 없었지.
어?
붕어.
그럼 둘이 그래도 친분도 있고 친하잖아 이제는.
그치?
그럼
둘이 뭐 화납할 가능성이 있나?
뭐 없지 않아? 할게?
자결식당 올래?
씨발 빌드업을 잘못한 것 같은데. 아니 이걸 노렸던 건 아닌데.
근데 요리를 얼마나 못하길래 그래?
어떤 느낌이냐면 요리를 하다가 국자가 없어서 파뿌리를 가져와가지고 파로 휘적휘적하는 새끼야.
파뿌리는 아니었고 대파였어.
야, 파맛 첨가네. 그거는 요리의 문제라기보단 능지의 문제 아니야? 그런 것 같아.
똑똑한 거 아니야?
파맛 그럴 수 있.
당장 국자를 가져올 순 없잖아.
아니 옆에 숟가락도 있었잖아. 차라리 칼로 휘적대 그럴 거면.
칼은 위험해. 붕어 근데 인기 많을 것 같아.
그렇네요.
누나들이나 형들이나 귀여워할 것 같아.
붕어가? 확실히 누나 형들한테 이쁨 받을 상인 것 같아. 아 아구이뽀가 딱 말해봐. 감블러의 좋은 점? 사람들이 감블러를 방송 보는 이유가 뭘까?
붕어 일단 귀여운데 이게 만들어진 그게 아니야. 어린 조카 보는 느낌이라 그래야 돼? 사람 자체가 좀 귀여운 면이 있다 그래야 돼? 대답하는 <laughs> 저봐, 저런 게 그런 거지.
이거 표정 관리가 안 된다.
<laughs> 붕어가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거 잘 못할 것 같아.
약간 돌려 돌려 말하는 sweet남이구나.
그치. <laughs> 돌려 돌려. <laughs> 야, 스팀 난다, 스팀 나. 야, 근데 붕어 그거 잘해. 금발 양아치.
집들이? 뭐 NTR을 잘한다고?
아, 무슨 소리야.
멘트가 심상치 않아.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.
아니, 솔직히 NTR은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이잖아.
옹호하진 않지만 그런 게 드라마 같은데 <laughs> 그런 게 시청률 잘 나와.
너 키가 몇이야, 붕어? 크지 않나 좀?
평균보다 조금 크긴 하지.
몇이지? 182였나? 3이었나?
그 언저리?
아구이뽀 몇이지?
평균 킬걸? 164, 5 할걸?
몇이? 존나 큰데? 여자치고? 큰 편 아닌가 오히려? 여자 평균이 한 158 정도 되지 않음? 아 근데 하긴 요즘 애들 많이 크니까.
그거는 스트리머 평균 아니야. 응.
아, 오참 못했다.
보다 말아.
<laughs> 아니야, 언니 오해하지 마. 언니 때문에 얘기한 거 아니야. 아니, 요정 같은 사람이 많다 그 얘기지. 너무 그 떼언니지. 실제로 보면 진짜 요정 같아.
실제로 만나본 적 있어?
응. 전에 시간 맞아가지고 한번 본 적 있어. 언니가 안아주기도 했다.
또 만나서? 아니지, 안아준 게 아니라.
야! 쏙 들어와. 진짜 존나 존나 귀여워.
아 진짜?
부럽지?
아 뭐지? 나 지금
누구누구가 뭐 한국에 없어서 못 해볼 것들 뭐 내가 먼저 해보긴 했지.
어질어질하네.
야, 근데 붕어가 나한테 매운맛으로 영역을 넓혀보고 싶다 그랬어.
아 붕어가 그런 걸 원했었다라고 하면 보여주는 게 인지상정. 얘기나 나눠볼까? 너무 좋아하는데 또?
미안해, 나 보지 말아줘. 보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.
아 맞아, 아구이뽀 스푼에서 방송했었던 거 알아 붕어?
스푼? 나 스푼 몰라.
이제 그런 스푼 세계에 대해서 잘 모르는 감블러 씨를 위해서 아구이뽀 선수 입장.
아, 경력직. 어,
목 졸라버리고 싶네. 어떡하지? 스푼 라디오는 동물의 왕국이에요. 나 거기에 한해서는 두 남자가 나를 두고 싸웠었어.
대박.
저 새끼 얼굴 표정 보라고 씨발!
근데 궁금한 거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?
뭔데?
아구이뽀를 두고 싸웠다라는 게 이 여자는 내 여자다, 내가 사귈 거다 하고 싸운 로맨틱한 느낌인 거야? 아니면 이 사람은 우리 조직으로 될 거다 하는 약간 영희 싸움?
그렇지. 아니지! 한 지역에서 이렇게 정모를 해서 만났는데 한 명은 나랑 원래 썸을 좀 타다가 애매하게 굴어가지고 이미 식은 상태였고, 한 명은 실제로 만났는데 되게 나를 잘 챙겨주는 쪽이었어.
음.
처음에 이제 다들 담배 피러 나가고 나만 남아있었거든? 근데 이 중에 이쪽 애가 들어와.
음.
내 옆에 앉아.
음.
근데 나랑 이미 썸 끝난 애가 같이 있는 거 보더니 반대쪽에 내 옆에 앉는 거야. 이제 술 게임을 막 하는데 난 술을 잘 못 먹잖아. 그냥 서로 누나 그만 마셔. 그냥 내가 먹을게. 아니야, 내가 먹을게. <laughs> 이런 느낌이었어. 얘네 좀 취해 있는 걸 감안을 해. 이제 그런 거 있지. 뭐 왕게임 이런 비스무리한 거 있거든? 수위가 이렇게 높게까지는 안 몇 번이랑 몇 번 손잡아 막 요 정도까지였거든? 근데 내가 얘랑 걸려서 얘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았다? 손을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얘가 슥 이렇게 또 잡는 거야.
응.
뭐지? <laughs> 혼란스럽게 있다가 길가에 걸어갈 때도 이렇게 손을 잡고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친구가 막 얘가 너를 조금 좋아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아니 그걸 네가 얘기해주면은 소용이 없지 않냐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얘가 이걸 뒤에서 듣고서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손목 탁 잡아가지고 아!
음. 아, 음.
얘 좀 빌릴게 이지라고 가서 <laughs> 니네 표정 관리 제대로 안 해? 내 표정 관리 제대로 술에 취했다는 사실을 인지하세요? 가로등 아래에서 막 할 말이 있다, 난 너랑 잘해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컷했지. 나는 이게 끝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걔가 그럼 한 번만 안아주면 안 돼?
아,
<laughs> 이래가지고 안아줬어. 안아줬는데 걔가 모쏠하다였단 말이야. 안는 법을 모르는 거야. 나 씨발 걔한테 거의 매달리다시피 이러고 있었거든. 허리가 너무 아픈데 얘는 울고 있고 내가 놓을 수가 없는 거임. 아 씨발 척추가 부러질 것 같은데. 그렇구나. 미안하다 이러. <laughs>
마음이 많이 아팠던 거야. 이별의 충격을 몰랐으니까 모쏠이라서. 난 이해해.
그런 일이 있었다고.
나중에 진짜 막 유튜브 막 300만 찍고 프로 방송인 돼 있으면 자소서에다가 꼭 넣어줘. 자세히.
<laughs>
막 인생의 전환점 같은 거 해가지고 뭔지 알지?
소리야.
누나도 그걸 통해서 많이 배웠을 거 아니야 뭐든, 그지?
미친놈인가?
이거 꼭 자세히 썰 풀어놨으면 좋겠다 진짜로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이뻐 유튜브.